뭐 하냐고? 뭐 하긴 뭐 하겠어. 마녀가 하는 게 뭐야? 주술을 외우는 거지. 다 너희들을 위해서 주술을 외워주고 있었다고. 자꾸 이 마녀에 대해서 궁금해하는데 너무 많이 알려고 하지 마. 난 신비로운 여자니까. 말 나온 김에 나 이 마녀 말고 이 마녀, 이 마녀는 대체 누구인지 어떤 존재인지 오늘 얘기해줄게. 영어론 witch. 사실 사람들이 말하는, 흔히 말하는 그 성서나 동화에 나오는 마녀들은 있잖아. 뭐랄까, 이 마녀처럼 그렇게 예쁘지 않아. 섹시하지도 않고. 사실 마녀는 마법을 사용할 수 있는 여자, 뭐 사악한 요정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저주를 내리거나 독약을 만들고 매부리코에 심한 주걱턱, 아주 못난 얼굴, 그리고 이렇게 길게 뾰족한 손톱을 가진 기괴한 노파의 모습이야. 옛날부터 서양에선 이 마녀 사냥이 성행했고 많은 사람들이 무고하게 죽임을 당하기도 했었어. 어떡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 마녀의 존재에 대한 논란은 끊이질 않고 21세기에도 종종 리얼 마녀의 모습이 포착됐다는 영상도 많아. 2006년 5월 17일 멕시코 몬테레이의 한 언덕에서 정체불명의 날아다니는 생명체가 포착됐는데 이곳은 마녀에 대해 이야기할 때 아주 중요한 곳이야. 왜냐면 그 모습이 여러 형태로 자주 포착이 됐거든. 사람들은 이 괴생명체의 모습을 목격할 때마다 그 기괴한 모습에 몬테레이 마녀라고 주장하면서 공포에 떨곤 했지. 2004년에도 멕시코 경찰 레오나르도는 마을 공동묘지를 순찰하던 중 난생 처음 보는 괴생명체에게 공격을 받은 후 혼절한 적이 있었어. 그 후 자신이 목격한 괴생명체가 반은 사람이고 반은 새인, 반인 반조의 모습이라면서 할머니 같은 생김새에 온몸에 털이 있었고 검고 긴 머리에 두 눈은 붉게 빛났다고 했는데 날아가는 것을 봤다고 한 거야. 언뜻 마녀의 특징과 비슷한 것 같긴 한 것 같은데 글쎄, 이 마녀는 아직 확실히 단정을 지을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 얘기가 널리 퍼지자 반인반조 괴생명체를 봤다는 목격담이 줄을 이었어. 호르헤라라는 경찰 역시 순찰 중에 반인반조 괴생명체를 봤다고 했고, 또 22살 노르마는 마당에서 빨래를 널던 중 하늘을 나는 사람만한 크기의 괴생명체를 목격했다고 말했어. 이렇게 자꾸 목격되는 그 반인반조의 괴생명체는 도시의 이름을 따서 몬테레이 마녀라고 불렸는데, 미신이 성행해온 멕시코는 마녀가 늑대나 새처럼 다양한 동물로 변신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워낙 마녀의 존재를 믿는 사람이 많았고, 도시 전체가 공포에 빠지자 시가 나서서 이 대대적인 수색을 펼쳤어. 하지만 끝내 아무 단서도 발견되지 않았는데, 일부 사람들은 몬테레이의 마녀 목격담이 사기라는 의혹을 제기하면서 그저 새라는 주장을 하기도 했었어. 보통 올빼미는 40에서 50cm지만 멕시코 일부 지역에서는 사람과 맞먹는 크기의 올빼미가 발견되기도 했었거든. 뭐 이것도 일리는 있지? 그러던 2006년 하늘을 나는 괴생명체가 촬영됐다고 주장하는 영상이 공개되자 다시 몬테레이의 마녀가 실존한다고 생각한 건데, 영상 속 모습이 그저 UFO와 비슷하다면서 미확인 비행물체라는 사람, 그저 집단으로 믿는 사람들에 의해 보여진 허상이라고 믿는 사람들도 있었어. 이렇게 다양한 추측이 제기된 가운데 2017년 한 남자가 또다시 숲에서 이 몬테레이의 마녀를 목격했다면서 영상을 공개하게 돼. 아직까진 그 일련의 과정들 속에 괴생명체가 진짜 마녀인지 아닌지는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어. 하지만 중요한 것은 몬테레이 시민 대다수가 이 몬테레이 마녀가 실존한다고 믿는 것이야. 너희들 생각은 어때? 몬테레이의 마녀, 이 마녀처럼 실제로 존재하는 걸까? 사실 마녀가 존재한다고 믿었던 역사는 아주 아주 오래됐어. 고대 이집트나 인도, 그리스, 로마에도 이렇게 널리 퍼져 있었고, 심지어 아프리카에서는 현대에서도 마녀에 대한 신앙이 남아있다고 해. 한편 구약 성경에서도 마녀가 언급됐는데, 정확히 말하자면 개신교 영어 성경 중 하나인 킹 제임스 성경의 신명기 18장 10절에 위치라는 단어가 등장해. 마녀, 마녀라.
어떻게 생각해? 마녀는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사실 나도 잘 파악은 안 되는데 마녀는 중세 여성 인권이 바닥일 때 과부 혹은 고아인 여성이 자립하면서 먹고 살기 위해 약초사가 되었다고 해. 그리고 도심과 떨어진 숲 주변에서 약초를 캐며 거주하던 것이 그 시초란 게 거의 정설이야. 뭐 그렇다면 마녀는 사람이었다는 거네. 그치? 그렇게 여자가 혼자 혹은 여자끼리만 살다 보니 어떻겠어? 스스로 각종 범죄로부터 몸을 지켜야 했겠지? 그래서 은둔을 자처하면서 신비주의나 미신으로 자신을 치장했고 의사와 약사 그리고 무속을 겸하게 되면서 흔히 사람들에게 마녀라는 개념을 만들었다고 해. 왜 우리나라에서도 용한 무당을 찾아가면 병명도 맞추고 어떻게 고치라고 말해주잖아? 약간 비슷한 역할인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은 중세시대 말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사회에 묵인하고 큰 관심을 두지 않았대. 그러다 곧 합리주의의 영향 그리고 종교개혁 이후 카톨릭과 개신교 간의 종파 대립 과정에서 사람들이 흔히 아는 생사람 잡는 마녀 사냥이 시작된 거지. 마녀 사냥, 이 단어 많이 들어봤지? 우리 한국 사회에서도 자주 쓰는 말이잖아. 소수가 억울한 일로 지탄을 받거나 매장당하는 일이 생기는 상황을 마녀 사냥이라고 하는데 중세 중기부터 근대 초기에 이르기까지 유럽과 북아메리카, 북아프리카 일대에 있었던 마녀나 마법행위에 대한 추궁과 재판 그리고 형벌에 이르는 과정들을 마녀 사냥 또는 마녀 재판이라고 했대. 사실 애초에 중세 유럽인들의 생각 속에서는 마녀는 그렇게 사악한 사람이 아니었대. 공동체 내에서 출산이나 질병 치료 등을 담당하거나 뭔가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능력을 지닌 이런 신비한 존재로 여겨졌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악마와 놀아나면서 신앙을 해치고 공동체에 악을 끼친다는 낙인이 찍히기 시작한 거야. 왜 그랬을까? 아마도 기독교에선 악마가 인간이나 동물들을 이용해서 악한 행위를 한다는 믿음이 있었고 민족 신앙에 대한 불신감이 생기면서 악마가 인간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생각이 뿌리 깊게 박혀 있었는데 아마도 이걸 차단하고 싶었던 것 같아. 그 방법의 하나로 악마의 하수인이라 오해받은 이 마녀들을 재판하면서 희생시키기 시작한 거지. 그렇게 14세기부터 불어닥친 유럽의 마녀 사냥으로 17세기까지 대략 20에서 50만 명의 사람들을 처형대에 올렸다고 해. 가늠이나 가? 너무 끔찍하지? 여기서 더 끔찍한 게 뭔지 알아?
그건 바로 이 마녀 재판의 방법이야. 이 마녀로 오해받은 여자가 정말 마녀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일종의 테스트인데 총 4가지가 있어. 첫 번째, 눈물 시험이야. 당시에 마녀들은 사악하기 때문에 눈물이 없을 거라 생각했대. 그래서 눈물을 흘려 용의자의 죄가 없다는 것을 증명해야 했는데, 여기서 정말 답답한 건 눈물을 흘리면 또 악마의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했다는 거야. 이래도 마녀 저래도 마녀라는 거지. 두 번째 시험, 바로 바늘 시험인데 성경 구절의 예언서에서 유래됐다고 하는데 이 타락한 악마들은 지울 수 없는 표식을 가지고 있었대. 그 마녀 또한 마찬가지일 거라는 거야. 그래서 재판관이 그녀들의 나체를 관찰하는데 이 관찰을 위해 용의자의 털, 음모, 눈썹을 다 깎거나 태웠대. 그리고 그 관찰에 의해서 발견되는 사람 몸에 나 있는 그 사마귀 아니면 부스럼, 기미, 주근깨, 이 별거 아닌 것들 있잖아. 이 마녀의 점이 나오면 그 자리를 누르거나 바늘로 찔러서 감각을 느끼는지 피가 흐르는지 이렇게 시험을 하는 건데 마녀는 피를 흘리지 않는다고 생각했거든? 그런데 또 여기서 사람이니까 피가 나올 거 아니야? 이 피가 나오면 이것도 악마가 도와줬을 거라고 믿었대. 아니 이게 뭐냐고 도대체. 캄 다운. 아니야, 캄 다운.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불시험인데 이 재판관은 용의자에게 무혐의를 증명하는 방법으로 아주 뜨겁게 달궈진 쇠로 지지는 것을 견딜 수 있는지 아니면 불 위를 걸을 수 있는지 그리고 다치게 될지를 시험한다는 거야. 이렇게 제안했을 때 용의자가 승낙을 한다면 그녀는 마녀가 된대. 마녀는 이 난관을 악마의 도움을 받아서 헤쳐나갈 수 있었다고 믿었기 때문이야. 그렇다고 승낙을 하지 않아도 마녀는 불에 타기 때문에 마녀가 된대. 뭐 이런 게 다 있어. 캄 다운. 아니야, 캄 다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네 번째 테스트. 이번엔 물 시험인데 일반적으로 물은 깨끗하고 성스럽다고 믿어졌다고 해. 그래서 재판관들은 용의자를 단단히 묶어서 깊은 물에 빠뜨리는 거야. 그럼 물은 깨끗한 속성을 가지고 있어서 마녀가 들어가면 물 밖으로 내쳐진다고 믿었대. 이게 가능한 일인가? 그래서 물에 떠오른다면 마녀로 간주되어서 화형에 처해졌는데 이게 뭐야. 사람은 원래 뜨기 마련이잖아. 그리고 떠오르지 않으면 그냥 거기서 익사야, 익사. 이것도 마녀든 아니든 죽는 건 마찬가지인데 이건 마녀를 밝혀내는 재판이 아니라 어떻게든 이 마녀로 몰아 처벌하기 위한 재판이 아니야?
이거는 마녀를 알기 위한 재판이 아니라 고문이나 마찬가지인데, 이 마녀로 몰린 사람들은 아무리 자신이 아니라고 아니라고 외쳐도 고문당하다가 죽었고, 자신이 마녀라고 인정을 하면 결국 불에 타 죽었어. 이렇게 해서 마녀 재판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오해로 희생을 당했는데, 남자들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지만 대부분이 나이가 많고 가난하면서 혼자 사는 여자들이었다고 해. 그래서 최근 스코틀랜드에선 마녀로 희생된 여성들을 법적으로 사면하고 정부가 사과를 해야 한다는 움직임이 있는데, 아직도 아프리카 가나에선 수많은 여성들이 마녀 수용소로 추방되고, 사우디아라비아에선 반마법 부대가 존재해서 아직까지도 마녀 사냥이 이어지고 있고, 덴마크에선 마녀 조각상을 태우는 등 이 마녀 사냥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어. 그들은 여전히 마녀가 있다고 믿는 거겠지? 그런데 또 아까 영상 속에 찍힌 모습을 보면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는 것 같기도 한데 말이지. 이마녀, 나 오늘 느낀 게 있어. 이렇게 중세시대 때부터 희생된 나의 조상님들 정말 아무 죄도 없는데 악마와 놀아났다는 오해로 마녀 사냥을 당한 거잖아? 결국 그 오해가 죽음까지 이어지게 된 건데, 하나의 오해가 당사자에겐 얼마나 큰 상처가 될 수 있는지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너희들 모두 알아야 할 것 같아. 그러니까 너희들 함부로 남을 오해하고 불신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알았지? 억울해. 구독 눌러. 좋아요도. 안 그럼 찾아간다.